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네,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이 점 사일 퍼센트 빠져서 이천사백오로 마감을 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사 퍼센트가 빠져서 팔백칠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연휴가 이제 끝나고, 어, 첫 개장인데요. 좀 한국 증시 참, 어, 이렇게 억울하게 빠집니다. 보면 사실은 연휴 기간 동안에, 어, 미국 증시 보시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보합 수준이었습니다. 이제 어제는 이제 좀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는데 어제 이제 나스닥 일 점 팔칠 퍼센트 빠졌습니다. 그래도 연휴 기간을 다 더하면 거의 보합 수준이었고요. 어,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지는 수준이었는데, 어, 역시 우리, 어, 증시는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마지막 날에 이렇게 빠지니까 빠진 거를 그냥 그대로 반영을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좀 한국 증시가, 어, 좀 많이 억울하게 이렇게 빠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네요. 네. 네, 그러면서 지수가 거의 이천사백을 깰 듯한 그런 기세였고요. 장중 최저는 이천사백이까지 가면서 겨우 이천사백 선을 지켜냈습니다. 네, 근데 뭐 지금 증시 이런 분위기는, 어, 정말 뭐 거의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올해 그래도 이렇게 좀 반등을 했던 증시인데 지금 이 반등세를 완전히 깨버리는, 다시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버리는 듯한, 네, 그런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시장을 이렇게 짓누르고 있는 거는, 어, 채권금리 발입니다. 계속해서, 어, 요 며칠간 채권금리 때문에 세계 증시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미국 십 년물 국채가 사 점 팔칠까지 갔어요. 네, 그래서 어, 상당히 지금 좀 비이성적으로 이렇게 급등한다는 생각이 들고요. 미국 삼십 년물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를 찍어서 버렸습니다. 네, 이 년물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이 년물 같은 경우는 뭐 한 오 점 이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준인데, 장기채물이, 어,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네, 그래서 장기채가 지금 거의 오 퍼센트에 이렇게 육박하는, 네, 이런 수준이 됐는데, 글쎄요, 이거는 좀 미국 채권에 좀 수급적으로 좀 꼬임이 있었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뭐 바이든 정부가 워낙 또 그 재정을 많이 쓰기도 하고요. 네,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서 미국 국채 발행량이 너무 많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미국 국채를 좀 소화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장기물이 이렇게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지금 미국 증시 뭐 전날에도 이렇게 빠졌지만 지금 선물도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우가 뭐 거의 영 점 오 퍼센트, 나스닥 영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서, 어, 상당히 이렇게 하락폭이 큰 모습이고요. 오늘 일본 증시도 이 퍼센트 빠지면서 일본 증시도 상당히 지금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참 분위기가 이렇게 계속 안 좋은데, 어, 우리나라 이제 주요 종목을 보시면, 네, 전체적으로 지금 다 파랗죠. 확실히 지금 보면 이차전지가 더 낙폭이 큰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 올해 좀 많이 이렇게 이끌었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워낙 또 많이 오르니까, 어, 올랐다 보니까 valuation 부담이 너무 컸고요. 특히 이렇게 고금리, 예, 성장주들이 이렇게 좀 타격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역시나 지금 자금 조달이 많이 필요한 이차전지 이런 고금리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차전지 쪽이 굉장히 큰 낙폭을 보였고요. 에코프로그룹 뭐 거의 뭐 칠, 팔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요. 포스코그룹 그리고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. 네이버 카카오도 굉장히 타격을 많이 입은 모습인데요. 네, 오 퍼센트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반도체가 뭐 상대적으로 좀 선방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플러스가 났습니다. 네, 이런 장세에서 플러스가 났다는 거, 어, 상당히, 어, 방어력이 강했던 것 같고요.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퍼센트 빠지면서, 어, 조금 하이닉스랑 또, 어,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이제 의약품, 어, 바이오 섹터가 좀 괜찮았고요. 삼성바이오랑 유한양행이 플러스가 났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보험업종 이쪽이 좀 그나마 좀 플러스가 났습니다. 어, 그 외에 이제 경기 관련된 뭐 화학 업종이라던가 금융업 뭐 전부 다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 오늘 뭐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사천억 팔고 기관도 거의 뭐 사천육백억대 팔면서 쌍끌이 매도를 했고요. 개인이 팔천억 이상 매수를 했지만, 네, 역시 뭐 개인이 산다고, 어, 그렇게 주가 지수에는 영향을, 어, 방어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참, 어, 어떻게 보면 시장이 오랜만에 이렇게 좀 공포에 이렇게 휩싸였는데요. 계속해서 미국 채권금리, 어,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미국 채권금리가 좀 진정이 돼야지, 어, 이 하락세가 끝날 텐데요. 지금 미국 채권금리 계속해서 오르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미국 십 년물 지금 뭐 사 점 팔칠, 네, 거의 뭐 오 퍼센트를 찍을 그런 기세인데, 뭔가 지금 미국 정부나 이런 쪽에서 대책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지금 채권금리가 튀는 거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. 네, 그래서, 어, 뭔가 어쨌든 이 문제를 어떤, 어떤 식으로 수습을 할지, 네, 그런 걸 좀 지켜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더 타격을 받고 어떤 좀 대책이 안 나오는데요. 우리나라 정부는 증시에 대해서는 정말, 어, 대책이 없습니다. 지금 뭐 무대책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. 네, 그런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장이 빠지는데 환율은 별로 그렇게 오르지는 않습니다. 오늘도 보면 천삼백육십 원대, 또 최근 들어서 고점대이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는 느낌은 아니에요. 사실은 증시가 이 정도로 빠진다 그러면 천사백 원대가 넘어갔어도, 어, 이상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뭐 외환시장 여전히 뭐 개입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네, 그래서 원화는 상대적으로 강세인데, 음, 글쎄요, 이런 원화가 강세인 게 아무래도 우리도 채권이나 이런 시장 때문에 조금 신경을 쓰는 그런 모습인 것 같긴 한데, 어, 글쎄요, 원화 강세가 또 우리 기업에 지금 그렇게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십 년물 우리, 어, 국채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을 해서 사 점 삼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. 그래서 한 방에 거의 뭐 삼십사 베이스, basis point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채권 오늘 굉장히 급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어떻게 보면 한국의 채권 시장, 어, 미국 대비 상대적으로 좀 버티고 있던 게 오늘 좀 한 번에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. 네, 그래서 미국이랑 비교했을 때 여전히 그래도 우리나라 지금 채권금리가 낮은 상황인데요. 참 지금, 어, 한국은행도 진퇴양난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일본처럼 사실은 양적 완화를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결국에는 미국을 이렇게 따라간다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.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체력상 지금 이 정도의 고금리 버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우리나라 십 년물이 지금 사 퍼센트가 훌쩍 넘어갔다는 거. 이렇게 되면 이제 시중의 대출금리 웬만하면 칠 퍼센트가 넘어갈 거거든요. 네, 그러면서, 어, 이 금리에 대한 문제 계속해서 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좀 어느, 어떤 식으로 지금 해결이 돼야 될지, 어, 좀 뭔가 정부 정책이 나와야 될, 어, 그런 상황인 걸로 보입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